평안북도 정주에 상사리라는 마을이 있었답니다. 하늘을 생각하는 마을이란 뜻이에요. 참 아름다운 이름이죠? 이 마을에 사람들이 아주 많이 모이는 집이 있었답니다. 오늘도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와글와글 모여 있네요.
아, 배고파. 너무 힘들어. 너무 배고프다.
거지들은 배를 만지며 울상을 짓고 있어요. 짐을 짊어진 나그네가 뚜벅뚜벅 다가와서 물었어요.
여보게, 왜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있지? 무슨 잔칫날인가?
아니에요. 이 집은 문신의 집인데 이렇게 매일매일 많은 사람들에게 밥을 주시거든요.
나그네는 놀라 눈이 동그래졌어요. 이 집은 조상 대대로 내려온 가훈이 배고픈 사람은 절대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말라는 거였어요. 집안에서는 거지들이랑 가난한 사람들, 길 가던 나그네들이 맛있게 밥을 먹고 있었답니다. 따뜻한 밥에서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었어요. 그런데 밥을 나눠주시던 김경계 아주머니가 미안한 얼굴로 말씀하셨어요.
아, 아, 어떡하면 좋아. 밥이 다 떨어져 버렸네요.
나그네는 너무 슬퍼서 눈앞이 깜깜해졌답니다. 그때였어요. 방 안에 계시던 할아버지가 자기 밥상을 들고 나오시는 거예요.
에, 미안하네요. 이거라도 드세요.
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그네는 몇 번이나 머리를 숙이고 인사를 했어요. 이렇게 문신의 집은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따뜻한 사랑이 넘쳤어요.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문씨 집 앞에 있는 노간주 나무에 아름다운 새가 내려왔어요. 황금 색깔로 빛나는 예쁜 새를 보고 아이들이 기뻐 소리쳤어요.
우와, 저기 봐!
그 새의 이름은 금계였어요. 어떤 마을 사람은 집 가까이 있는 소나무 동산에서 원앙새가 노래 부르는 것을 보기도 했어요. 이렇게 삼 년여 동안 이 집에 금계와 원앙새가 자주 왔던 거예요.
아이들의 이야기 소리를 듣고 김경계 아주머니는 배를 어루만지며 빙긋 웃으셨어요. 아주머니의 배가 볼록 나왔네요. 그래요. 뱃속에서 예쁜 아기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었거든요. 할아버지가 웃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금계와 원앙새라. 그건 우리 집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와 세계에 좋은 일이 일어난다는 징조일 거야. 어느 날 아기 엄마가 친정에 가기 위해 마을 뒷산 근처를 걷고 있을 때였어요. 그런데 황금용 한 쌍이 산 꼭대기에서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금계, 원앙새, 그리고 용까지. 그 이야기를 듣던 사람들은 다 저 아이는 뭔가 대단한 일을 할 아이가 될 거라고 생각했답니다. 천구백이십 년 음력 일월 육일 아침 일찍이었어요. 아기의 힘찬 울음소리가 온 동네에 퍼졌답니다. 마을 사람들은 아기를 한번 보고 싶어서 너도 나도 달려왔어요. 그 남자 아기의 이름은 용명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용명이가 누구일까요? 그래요. 문선명, 참 아버님이십니다. 참 아버님의 어렸을 때 이름이 문용명이셨거든요. 이렇게 하늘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소중한 분을 보내주셨어요. 참 아버님은 슬픈 하늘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죄악 가운데 있는 우리 인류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 모두를 하늘 부모님의 아들, 딸로 축복해 주실 분이에요. 새들도 기뻐 노래 부르고 꽃들도 울긋불긋 예쁘게 피어 있어요. 천사들도 기뻐 춤추며 찬송해요. 하늘 부모님도 우리들도 너무나 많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참 아버님이 오신 날입니다. 정말로 기쁜 날입니다.